이게 나온 지좀돼 가지고 좀 싸요. 아 도코마 때오좀 많이 됐을까. 네, 소리가 시리다이 됐을까. 아, 막 일본의 도쿄의 나, 도코다. 그 이타바시군에 산대요. 음. <laughs> 잠깐만, 이 이, 예, 이거 이거면 되는 건가? 보기. I guess nobody waters the plant here. 보기, 보기. o <laughs> 아, 맛있겠다. 에그앤베이커 Thank you so much, Joyce. 저도 에이, 에그 앤 베이컨이 먹고 싶네요. 네, 먹어 먹어. 음 접시, 접시, 접시. 아이 뭐 이런 간단한 걸을 무슨 other's 해석을 해달라고 그래요. <laughs> 어디서 살고 있냐고 물어보신 거예요. 그냥 잠깐만. 어 접시? 어 음, 잠깐만. 옵션이 왜? 어라 보기 땅콩 버터 보기. Oh, 아 for this. 종말이 다가온다. 블랙엘 학생의 자살을 막다. 음. 물부안 주는 것 같고 땅콩 버터. 아 이러면 된 건가? Ah, made me remember so 돌아왔어요. much. I know these photos don't measure up to your work, Max. My favorite photographers probably take pictures similar to yours. You make David happy, Joyce. He wants us all to be happy, Max. He's just not great at showing it. Uh, I don't think I can rock this outfit like Rachel. You have your own cool style. 뭐, 보시는 분이야, 뭐, 전 세계 어디서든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근데 <laughs> 네, 일단, 기본적인 언어는 한국어로, 네, 한국분들 위주로 보시니까. 뭐, 일본어로도 진행을 할수 있습니다만, 네, 일본 분들은 정말 한두 분 정도밖에 보시지 않으니까요. I didn't show you this to be m o r b i d In fact, I want you to have this. 뭘뭘뭘 가져야 돼? In the life and light. She was hopeful. 아, 저런 이런 시절이 있었다고? 어, 완전 리즈 시절인데. This was the last time I ever saw Chloe truly happy. 이제 클로이 내려오나요? Did you guys have a b o d i s c u about how fucked up I am? It's not always about you. Chloe, please, it's too early to start picking a fight. Eat instead. i 나무라. busy while you go peek in the garage. Now stop whispering, or I'll know you're talking about me. Stop being so nosy, mother. we 머리 색깔이 이랬나요? 위쪽은 talking about you. No one can even joke with you, Chloe. You fly off the handle like that. Excuse me, I have to use the bathroom. Sure, run off and pee when you should back me up. Now, who's being paranoid? just listen to yourself nobody else does 자 이제 차고에 왔습니다. 파일 <laughs> 컴퓨터 조사. He's got t a be hiding shit. No shit it needs a password. How about s t u c h e Try a a g i n I need more clues. 단서가 필요해요. 패스워드를 쓸수 있는 단서가 찬장에는 어, 뭐 딱히 없고요. 음. 딱히 없고, 이쪽에 서랍에는 어.. 여기도 오, 결혼사진이 있네요 Maybe I could try for the 새아빠를 비밀번호로 쓸 수도 있겠대요 왜냐면은 음 우리 가족의 받아들여줘서 고맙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남자인 것 같은데 아카디아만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 비밀번호 한 단서 찾은 것 같으니까 돌려볼까요? 가족 새아빠 이건 아니네요 nope. 아니고 자 또 찾아 봅시다. 뭔가 단서를 찾아야 돼. 아무것도 없구요. 근데 비밀번호를 이렇게 찾기 쉬운 곳에 낳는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이상한데. 음. 번호 조합. 7171. 이라는 비밀번호 일단 찾았고. 혹시 더 있을지 뭘까? 좀 몰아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스위치. 아, 이건 의미가 없고. 이쪽에는 뭐지? 자물쇠? 보기. 클로이, 이제는 다른 총을 못 가져올 것 같다. 음... 그녀는 그녀를 뒤집을 수 없을 것 같다. 흠... 이 아이디가 될수 있을 것 같다. 네, 45000-5212 네, 요것도 될 수도 있겠고요. 하나 더 얻었고, 요거는, 여기는 자기 사진, 어, 허가증 번호. 네. 63567, 요거도 쓸수 있을 것 같고요. 또몇개더 털어볼까? 좀더몇 개, 이쪽 책, 책뭐 있다? 책이라 아, 잠깐만 읽어야지. 이 안에 뭔가 있을 것같아 아, 딱히 없네요. 자, 그리고 기념품 2001년부터 이 머리를 갖고 있다고? 어마어마하네. 저것도 뭐 하나 얻었고요. 테이프. 어이 어, 비밀번호도 요거될수 있을 것 같아요? 플레이트 여기도 우리 결혼했어요. <laughs> 이거 저 가지고 운전했던 거야. 자, 굉장한 사랑꾼이네. 생각해 보니까 칼, 칼도 있어. 내 천사에게 날개를 활짝 펴 이런 거 하나 구했고, 또뭐 받고요. 차, 차뭐 없을까? 어, 이거는 아닌 것 같고요. 여기는. 없을까? 당신을 우리 식당에서 대접하게 되어 영광이었어요 진짜 신사가 아직 남아있다는 것을 알기도 좋았어요 아 조이스가 작업을 걸었군요 오케이 여기 비밀번호 아 이것도 될수 있을 것 같네요 자또뭐 이것저것 찾았고요 여기 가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 좀 신경 쓰여 현실 속 영웅에게 607 서베이 중대 오케이 하나 구독, 하나 구했고. 이 문은 뭐지? 아, 이제 패스워드. 아, 이제, 뭐, 거의 대부분의 단서는 얻은 것 같으니까, 한번 하나하나 입력해보면서, 어, 뭐가 비밀번호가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가족에서, 음, 새아빠가 했었죠, 이거, 사실. 이 건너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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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잠겼어? 돌려, 돌려. 돌리면 되지. 자, 이러면 되구요. 사용하고, 가족, 07-2007. 아, 세번 틀려가지고, 잠기는구나. 자, 또 돌리구요. 사용하기. 어, 가족, 어, 11-2708. 오 됐어 됐어. 나이스 뭐야? 레이첼이 프랭크랑 어울렸었는데 왜 데이빗이 신경을 쓰냐고? 어. 레이첼앰버 프로필. 레이첼이 일주일 내내 수업을 빼먹고 프랭크와 레이첼이 또 만났는데 레이첼이 기숙사에 들어가지도 않고 그래서 레이첼이 등대까지 미행을 했대요. 앤더스베리. 어, 레이첼앰버는 어, 블랙 을 학교에서 약물 소지죄로 체포가 돼가지고 음, 데이빗이. 약품 가방을 숨기는 걸 보고 신고를 해가지고 어 신문을 해가지고 어 다양한 불법 약품까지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또케 음, KTM은 매 수업마다 같은 길로 간다 어수영들이뭐 저거 마약 어 교회 소모임 성경을 잘 안다 다른 학생들보다 계속 의심을 하고 있는 거네 마약에 대해서 음, 음 불안해하면서 도망갔다 유죄 어 아, 슈로 계속... 야, 이거 진짜 나쁜 놈이네. 어? 뭐 수업 시간표에 스케줄에 별명에... 어? 이 심지어 내 정보를 이렇게 다 맥스, 맥스 정보를 이렇게 다 보고 있었어. 야, 소름이 돋네요. 그래, 자, 이제 클로이한테 돌아갑시다. 자, 클로이한테 돌아가서 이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시다. 헐. n i c David, you you back already? I have to take a n 수영장에 침입한 거 우리인데. 바로 앞에 범인이 있어요. Taking over the campus. Do you know that? With black whale students, what else are we doing? And I'm gonna bust them. Figures you'd be here. Is that your Rachel Amber Halloween costume? I don't know what you mean. No, you and Chloe think you know more than anybody, like all teenagers. Leave Max alone, David. Stop threatening students. He threatens them with surveillance cameras so he can spy on everybody. Like he spies on all of us here. Don't start, Chloe. I'm not there. now. Yeah, I'm just now always I'm starting there. shit, right? You're a total paranoid, David. Not now, Chloe. You used to call me a loser for getting kicked out of Blackwell. So who's the loser now, David? Who haven't you accused or harassed? Between your investigations into Rachel and Kate, what have you done besides get in trouble? Uh, Chloe, Chloe You're a bully, David. I saw you harass Kate Marsh when she was going through hell. You could have totally helped her. Everybody at Blackhall is a suspect to you, except for Nathan Prescott. That's why the students and faculty don't like you. You even hit your stepdaughter. I do respect your service, but you don't respect anybody. Chloe was doing drugs. That's illegal! So is spying on people in your family and at your work. Why do you have photos of Kate Marsh and Rachel and Amber in your, your files? From... I mean, yes, yeah, David. Why do you have these files at all? I find this very disturbing. I do not have to take this kind of interrogation. Not from you punks. Maybe you should calm down. Uh oh You're turning on me now, huh? Of course. Women always stick together. Well, screw you. Mental, David. You better go to a hotel until we figure this out. You can't kick me out of my own home. It's my home, David. Paid for and in my name. You know the law, right? I, I thought I knew a lot of things. Like when I'm out flat, Tukpegi tukpegi Bye bye. Please shut up. 돌아가, 돌아가 자, 이 선택으로 미래가 바뀔 겁니다 이제 근데 네, 후회는 안해 그냥 질렀어 조이스? 조이스랑 말을 할수 있네요? 좀, 음. 이 양반이랑 뭐 얘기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제 클로이 가자 알았어, 안들들릴게안들들릴게 안 후회하지 않아 두들리지 않을 거야 Listen, when I went through David's laptop, I found pictures of Rachel and Frank. Being more than friends. Right, no way, Max. She was just posing to tease Frank. If you're not gonna believe me, why don't we check out what Frank has in his RV? What's that gonna prove? Frank has Rachel's bracelet. What else does he have in there? Motherfucker better not have anything for his sake. Let's check the door. 이 사람이 프랭크죠 네. 저 양반 몰래 저질러야 돼가그 맞죠? 우리 총빛저도촉하면서 그 음. 맞네 맞네. 그총 뺏겼잖아 우리가. 에피소드 2에서 총 뺏겼을 때걔 맞아요. 뭐뭐 뭐, 네가 뭔데 말아서해 어떻게 하려고? 음. 어떻게 하지 이제? 어 가장 빠르고 쉬우다면 대놓고 뺏은 다음에 그냥 시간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전단지? 전단지는 뭐지? 어, 아무 <웃음> 어, <웃음> 아빠한테 뭐가 왔어? 더 빨리 연락하지 않아 너무 미안하구나. 어. 집으로 돌아 쉬워 쉬면서 뭐 하고 싶다면 문 열려 있대요. 어, 아직. 아직 돌아갈 수 없어. Good morning. How are the fish today? Don't ask. First the snow, then an eclipse. what's next the tornado 네, you don't think it could be like climate change or something climate sure has changed around here just saw that prescott brat having a fit by himself in the park isn't he always having a fit yeah yogi's not around yogi's going on with the fish around arcadia bay sorry i'm too pissed to talk about it see around kid 오케이 okay. 참 뭔가 하나 얻었는데 돌아가가지고 다른 대사를 더 들을 수 있을 수가 들을 수 있다는 마크가 떴으니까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Good morning. Downey. 그래서 그다음이 이제 물 물고기. I heard that something bad was happening to the fish in Arcadia Bay. Well, since you mentioned it first, there ain't no fish in Arcadia. Bay. 고기가 없대요. <laughs> What? Come mm on. -hmm. 다 도망간 건가? None. None worth catching and eating anymore. I'm not shitting you. Salmon, trout, bass have died and migrated. Even the damn clams are dying. Oh my god. But what about sorry? It's too salty to talk about it. s e e y o u around, kid. Hmm. 음, 자, 뭐가 큰일이 오긴 오나 보다. 들어가세요. 그럼 저 음식을 어떻게 만들었는데? 그. I'm ready to nosh again, oh, but I need to get those keys from Frank. Never mind me, Officer. 경찰. I'm just here to steal a drug dealer's keys. Oh, why here? Forgot about 아, the fishing Wall of Fame. Nathan, 오랜만이다. 보기만 할까? Nathan has time to get drugs from Frank because he was expelled. Frank, 음식 재료 때. l o o k my need f 그러니까 열쇠를 어떻게 찾아야 되냐? 아, 얘 안에. 얘인데. 아, 아니구나. 저쪽이네요. 음, 여기 있네. 접시, 캔. 캔 보기. I could chug this beer or dump it on Frank. 접시는 선택이 왜? 음. Frank Bauer stars in A Faceful of Beans. 보기? Turn up the brain to eleven, Max. How, How you? You, it? To you have serious balls, little girl. But hanging out with Chloe, playing with guns, and dressing up like Rachel doesn't make you cool or tough. Rachel, you know? Take a picture of me, and I'll break your fucking camera. How do you, you, you know, know? Right. Right. Because she looks beautiful in them and you look like ass. You're lucky I just took that gun from you. Grab your keys and let's check out your RV. Let's not. You fucking creep me out. In other words, Max, no keys. Maybe I could chat up on or even Nathan. And then go all groundhog day on them until I get the info 음. I need. <this> there <therapist> <device> she is, Super Maxine. That's your new nickname around the bay. Sorry, but you did earn it. We're all real proud of you for helping Kate down. Thanks, Officer Barry. I was just lucky, and right on time. Kate is who counts. I'm glad you're representing Blackpool Academy. Do you think Arcadia Bay is a weird town? I'd take a normal city with normal problems about now. Makes me sick thinking about it. I guess Kate Marsh will be the face of Blackwell for a while. And you for helping her. That's the kind of school spirit we need more of. I feel like David Madsen represents Blackwell. Not for long. He's a loose cannon. We all respect him for his service, but he's too eager. He's eager to be a dick to me and Chloe. That's true. He was ranting about a stolen gun, then I tuned out. Somebody's always out to get him. Try interrogating somebody else, Lieutenant Caulfield. Ah. Uh, mm -hmm. What can I do for you, Max? I thought Nathan Prescott represents Blackwell. Well, don't make me backwash this bacon. You know what the Prescotts represent? Taking over Arcadia Bay? You're not far wrong, Max. I heard the Prescotts are working on some new big land deals. Mr. Prescott helped out my family once a while ago. So I made a deal that I can't seem to get out of. Man, if I could get one instant replay in life... 아, I better finish my breakfast first. Cha. 돌리고 이제 여기서 다 얻은 정보들을 프랭크나 네이선한테 쓸수 있죠? 어, 쓸수 있는 지점이 아닌가? 오라리오? Can't drop any tunes right now. 아 너무 많이 돌렸구나. 너무 많이 돌려버렸다. 지금 누구한테? 아, 저쪽밖에 활성화가 안 되나? 어라, 이거 어디 잠깐만, 이거 타이밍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엽서 화장실, 아니, 아니, <laughs> 보기... 아, 날씨가 갑자기 구려지는 거에 대해서 나오고 있나 보네요. 어, 그나저나, 이거 어디까지 돌려야 되지? 어...

Uh, whatever the fuck, uh, oh look, Max Amber, nice outfit. <laughs> By the way, thanks for getting me fucking expelled, you twee bitch. I'm <laughs> lucky this um, is a public place. we're in a public diner with a police officer right over there, you shouldn't advertise your rage, Prescott. Oh yeah? You shouldn't have bitch snitched on me to that fucked up principal! Hmm listen, nathan, i'll take back everything i said about you. if you hook me up with frank? know what i mean? you look like you've never even taken a hit of baby aspirin. how do you think i stay wired all night studying? so is it a deal or not? calm down, hard up. deal. you'll get your school supplies. just go over to frank and whisper, hi. Mm. your ass up. okay. <sighs> 또 하나 미리 얻었고요. 하지만 돌려서 애초에 얘랑 대화는 하지 않은 것처럼 하겠다 이거지 나는. 자 이러고 나서 또 대화. 자, 키워드 좀 얻어봅시다. 케이트 마쉬. I bet you hoped that Kate Marsh would stay quiet. Idiot says what? Did you drug her? You are so stupid, Max. You think you're so goddamn smart too? Don't push me, girl. You don't want me for an enemy, understand? Do you? Calm down, dude. We're in the diner. Right. Plus, you're an adult now. I can sue your dumbass for libel. Thanks. Now fuck off, Dyke. Hmm. Holy shit. What do you want now? Um. Diapa. Your sugar daddy will always protect you and threaten me. You don't know shit about my father or me. Nobody here does. Then tell me what I should know. Why? So you can pretend to care? Hmm? Spoiler alert, he's an asshole. Maybe I could help you. I don't need you for anything except to stay out of my fucking business, understand? Now get out of my face. I think I hooked you and Rachel Amber up with party supplies. Nice try. Rachel partied like a fiend on her own. More than me. I doubt that. Like you would know, virgin. Even that pig over there knows Rachel hung out more with Frank. I mean, don't talk to the cop about that, dumbass. Okay, 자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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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요. 이러면 이제 네이선하고 한 마디도 섞지 않았는데, 네 아주 깔끔하게 음. 얻을 수 있는 걸다 얻었죠 우리는. 이제 프랭크, 자한번 얘기 좀 하자. 자 고등 교육. By 어, the way, Frank. I was wondering if you had any um, higher education. <laughs> oh, yeah, sure. Do you want the after school special to go with that? <sighs> Jesus. Look, I don't sell anything but bottles to feed me and my dog. I work for a living, not like you spoiled Blackwell punks with too much time on your hands. But. But nothing. Don't ever t h 뭐지? 왜 이렇게 되죠? 열쇠, 열쇠는. o 이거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데. Get a new outfit. a n I shouldn't have said that. I need to rewind. I just wanted to see what would happen if I did this. I'm gonna kill you. 넌 뒤졌어. <뒤졌으래. 웃음> 자. 이 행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You eat like a pig. Try the floor. I was eating those beans. Are you fucking insane? I was eating those beans. <laughs> <laughs> 이름 죽는 건가? 가만히 있으면은? 자, 이제 실컷 놀려 먹었으니까 되돌립시다. 아, 근데 왜 열쇠를 못 주는 거지? 열쇠. 아, 미치겠네. 경찰한테 가서 이제 그 얘기를 해볼까? 자 지금. 네, 가 선택할 수 있는 대화는? 레이첼과 프랭크. 레이첼레이첼이 Sadly, he does represent one side of Arcadia Bay. I want you to stay out of his orbit, okay? He man that rabid mutt. I heard something about Frank Bowers and his puppy. My boy does love his dog. Especially when the dog is your personal drooling bodyguard. You couldn't bet he trained that poor thing on blood. Gross. I wouldn't bet. Where did he get the pup? Frank used to bet on dog fights. Now, to his credit, he had a revelation, he saved a bunch of the dogs, kept one for himself. He's still a creep. You and let Chloe stay away, right? What can I do for you? Well, I heard a rumor you were working for the Prescott family on the side. Jesus, doesn't this town ever shut up? <laughs> I don't blame you for getting extra work. I mean, 저 가문이 아주 모든 걸다 해먹고 있네 What can I do for 자 이제 대화할 수 있는 like he... 게아 이쪽 아니구나 no. 이쪽은 이미 다 얻었고요 아 이제 다시, 다시 이 양반한테 또 한마디 해볼까요 아 어... 마약 구매 의미 없었죠? 데이비 총을 찾고 있어 아까 했었고 개를 구해 줌. 아또 거절 먹었나? 어? 뭐지? s i d e You don't want a leash. You want these keys. 네 Look at your eyes. 그래, You're worse than a junkie, Max. But no fix for you. Oh, I'm afraid I'll have to take your keys now, asshole. You did not just do that. Give me back my keys, bitch. Give me my keys. Now. 니은, 니은. 이제 키 되돌리고, 얘한테 말했던 것도 되돌리고, 야, 이러면은 이제 정말, 정말 신이야, 신, 이 능력은. 말도 안 돼, 진짜. 자, 이러고 열쇠를 가진 상태에서, 됐습니다, 이제. 자, 득템. 열어요.